는 아닙니다. <laughs> 입주민 차예요. 여기 어딘가에 주차해놨어요. 혹시 이건가요? 근데 이거는 서아 누나가 이거 에이엠지 샀잖아, 그지? 서아 누나한테 딱 어울리긴 하더라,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 내가 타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박스타는 어때? 구일이도 안 어울린다고? 왜? 나 박스터 탔었잖아. 그때 내, 나 제일 잘 어울린다며. 난 아반떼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차 알지? 이번에 나온 차 포르쉐에서 전기차. 혹시 이건가요? 차 이쁘지 않아 얘들아? 도 아니었고요. 자, 그렇다면 라리라리 페라리. 어? 이게 내 차인가? 오. 형들 딱 말씀드릴게요. 차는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 들었는데 내려왔어요. 현금 주고 샀어요. 현금 주고. 현금 박치기로 일시불로. 일단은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아, 구형은 좀이라니 형들. 잠시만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 오, 오, 씨. 와, 씨. 차 바로 박을 뻔했어. 솔직히 말해서 더 좋은 차는 솔직히 살 수는 있거든. 근데 리스로 나가는 게 너무 아까워. 근데 이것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봐. <clears throat> 다 해가지고 현금으로 일억 육천 좀 넘었던 것 같아. 다 해서. 아, 오피러스라니요. 형들 괜찮잖아요. 근데 구형이 좀 약간 그렇긴 한데 신형이랑 구형이랑 가격 대비로 따지면 한 일억 오천 차이나. 근데 근데 나는 이 차로도 존나 만족해. 나는 솔직히 너무 좋은데? 왜냐면 실내가 진짜 또라이급이야. 트렁크 열어볼게. 트렁크가 존나 얇어. 사람 들어가. 들어가 봐라고요? 들어가지잖아. 오백만 원.
드라이브 한번 가봅시다.
어디로 갈까 형들? 강남으로? 아, 이걸로 좀 허세는 조금 <laughs> 오반데. 아, 이걸로 강남 되겠냐. 일단은 노래 한, 한 곡 틀고. 아, 그래도 블루투스는 된다 씨발. 내가 처음 운전하는 거다 형들. 엄마야 엄마야 부딪히는 거 아이가. 아니 차가 큰데. 그리고 악셀이 너무 가벼워.
세야는 포르쉐 감성이지 벤틀리는 아재 같.
뭔가 범퍼카 타는 느낌이야. 근데 밑에는 높아서 너무 좋아. 근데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시트가. 뚜껑 오픈이 안 돼 이거는.
뚜껑도 안 열리고 개꿀이노 이거.
설마 영민이 거렁뱅이 새끼야, 네가 나한테 그런 말 하는 거야?
아무리 개새 페라리 제가 탔잖아요.
뚜껑.
페라리 탔을 때랑 벤틀리 탔을 때랑 승차감이 달라요. 페라리는 뭔가 땅의 전율을 다 느끼면서 간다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그래도 좀 뭔가 편안함이 있어. 이지 시트
근데 벤틀리도 하얀색 정장 입고 탑승하면 개간지일 것 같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세야야 여자 야킹하기에 베스트가 벤틀리라서 산 거라고 솔직해지자. 올해 야킹 클래스 보여주.
아 씨발의 산나이가 오랜만에 뚜벅이에서 벗어나니까 기분은 좋네. 여기 맞나? 어, 나 다른 데로 온 것 같은데? 아, 나 어디로 왔노? 아, 대로 건너편이야. 다시 주소 칠게요, 형들. 어, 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좁은데? 야, 나 할 수 있을까? 빵빵 비기대요. 저 운전을 그렇게 잘 못해요. 그리고 오늘 이 차를 처음 몰아봐요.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나 이러면은 사람들 지나가면 나 못 지나가는데. 계속 지나가시면 안 되는데. 저 갈 거예요. 간다고요. 저 갑니다. 저 가요. 아씨, 차가 왜 이렇게 많이. 저 가요. 저 가요. 진짜 가요.
세야 쫄보.
야, 강남은 강남이다, 확실히 형들. 근데 차는 솔직히 말해서 형들 자기 만족 아니냐? 나는 여기서도 만족해. 근데 이것도 진짜 형들 좋은 거 아닌가? 나는 엄청 좋은데. 내가 만족하고 타면 되니까.